아, 영식 씨는 진짜 이번 슈퍼데이트 꼭 모범상 있으면 좋겠어요.
저기 지난밤 저 흔적 치우는 거 저 쉽지 않거든요.
그럼요.
그것도 그냥 티도 안 내고.
아침밥도 매번 했구나.
조식상을 매번 둘째 날 아침에 차렸었잖아요.
아침.
순자 씨 주려고.
커피도 타고.
맞아, 커피도.
셋째 날에는 커피를 탔고. 자, 이런 장면을 보여주셔야 우리 영식이가 또 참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알죠. 뜨아! 아, 저런 식으로. 알람이 특이하네요. 자, 영숙 씨가 일어났습니다.
저랑 동갑인데도 벌떡벌떡 일어나네.
응? 머리도 안 말리고?
데이트가 있나?
정말 그냥 이 외투만 걸치고 나가네요.
뭐야, 혼자서 하고 있어요?
네.
아, 도와드릴게요. 영철님은 아직 안 일어나셨나? 영철이랑 같은 방이에요?
아니요. 저랑 앞에 세 분, 뒤에 세 분, 남자.
아! 영철님이 뭐 얘기했잖아요. 몇 시에 보통 기상이에요? 이래서 그럼 그때 봐요.
맞다, 맞다.
뛰든지 걷든지.
9시에.
뭐 뛰든지 걷든지.
그걸 지금 보려고 기상한 거야?
아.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뭔지 알아요? 영철 씨가 안 일어나면.
아이, 설마.
안 일어나면 그게 웃긴데.
운동하신 분인데.
자기가 얘기를 해놓고 안 일어나면 진짜 웃기겠어요.
시합 늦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지금 혹시 몇 시인지 알 수 있어요?
몇 시인지?
몇 시인지.
아, 제가 9시 4분.
그쵸. 아, 깜짝이야.
아, 제가 1시간 착각했어요.
그럼 일어났어야 되는데. 일어나서 여기 왔어야 돼요, 영철 씨가.
준비하고 있나?
9시에 만나기로 했잖아요.
어? 나 설거지 하려고 왔는데.
나
지금 잠도 깨자마자 왔어. 영숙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저요? 거의 한 8시? 아니, 9시에 영철님이 어저께 아침에 그때 이제 내일 아침 9시에 산책하거나 뭐 뛰어요.
네. 그러면은 보통 눈은 몇 시에 뜨세요? 우리가 여기
저희도 기억합니다.
9시 정도였던 것 같은데? 네.
뭐 괜찮으시면 내일 9시에 만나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때 좀 걷든 뛰든 좀 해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심지어 본인이 먼저 선제안을 했어요.
혹시나 영철님이 기다릴까 봐.
네.
부랴부랴 왔다.
부랴부랴,
안 일어나시네. 그래서 그냥 아, 까먹으셨나 보다 하고.
자, 뒷정리 거의 1시간 했거든요.
우리 또
나타나지 않았어요.
깨우면 벌떡 일어날 텐데.
만나요.
아하, 알람이라도 맞춰.
큰일 났네.
몇 시요? 지금 10시 반.
10시 반이야.
아침 10시 반.
자, 나갔다 와야겠다. 아, 어떻게 되지?
아, 야, 이거 알긴 알았네.
알긴 아네.
놀랬네, 놀랬네.
나는 잠깐 저기 좀 갔다 올게. 저기 그 영수님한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응.
알긴 알았는데 알람 못 맞추고 늦잠 주무신 거예요.
어떤 핑계를 댈까요?
영철님 왔다.
영숙님. 자나?
나요?
영숙님.
네.
우리 걷기로 했었는데 오늘 지금 비가 와요. 그래서- 맞아, 맞아.
아, 우리 근데 그거 9시에 만나자고 하지 않았어요? 맞죠?
그래서- 맞아, 맞아.
우리 근데 그거 9시에 만나자고 하지 않았어요? 맞죠?
제가 늦었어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네, 그 기회 되면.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미안하다 한마디 하지.
못했네.
죄송합니다.
아, 그러네. 아, 너무 당당해가지고 사과를 한 줄도 몰랐네, 나는. 사과는 안 했네.
그러니까
너무 당당해.
넘어갔어요.
그냥 넘어갔어.
원래 9시에 뭘 하기로 했었어요?
아, 뭐 러닝하거나 아니면 산책하자고 하셨거든요. 까먹어서 문제지.
아, 까먹었어?
안 나오셨어. 나 나갔다. 그러니까 나간 건 아니고.
나갔다.
미치겠다.
약간 파이팅은 있는데?
파이팅 없어.
없어요?
그냥 나 같으면은 깜빡했다가 이제 생각났으면.
그치.
기다리셨어요. 너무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제가 다음에 뭐 커피라도 살게요. 이렇게라도.
저는 아예 커피를 들고 갈 것 같아요. 아, 진짜 미안하다면서.
할 것 같은데 남친이었잖아. 100% 싸웠어 나는.
저도요.
그치, 그치. 그건
뭐야?
저도
이렇게.
맞아, 맞아.
100%
왜 안 미안? 나한테 왜 미안하다고 안 해? 이렇게 나는.
그러니까
지금 아무 사이도 아니니까 내가 지금 감정이 괜찮은 거지.
그치. 그치.
남자친구였으면 저는 엄청 서운했을 거야.
이건 우리 저희도 이제 이거는 실수가 안 돼요.
맞아.
너는 아웃이다. 이런 생각했죠. 당연히. 왜냐면 제가 안 그래도 원래 영철님에 대한 마음이 거의 없다가 점점 올라가서 되게 고민할 정도에까지 올라온 상황이었는데 이런 일을 겪으니 당연히 훅 훅 떨어질 수밖에 없고 영호님은 잊어버렸을까 약속을 생각하면 영호님은 절대 잊어버리셨을 것 같진 않아요.
그런 걸로 비교해 봤을 때 아, 이거는 고민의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영철은 본인에 대한 기준은 막 많은데 정작 그렇게 얘기해놓고 잘 안 지켜지는 것도 있다라는 오류를 이제 처음 경험한 거잖아요.
아쉽다.
사과를 안 했어.
그러니까.
사과만 했어.
아니, 늦을 순 있어. 근데 사과를 했어야지.
우리 9시에 같이 걷기로 했었거든, 영순이랑. 근데 지금 일어난 거야. 아, 나는 진짜 좀 딸리나 보네. 아, 씨.
어제 우리한테라도 말하지.
잘 먹게.
네, 맛있게 드세요.
그래도 밥을 챙겨 먹네.
아, 아침에 꼭 먹잖아요. 건강, 건강.
또 그냥 잘 먹네.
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 내가 먹고 있는 거 아니냐?
와, 소름 돋았어. 와. 내가 지금 그 얘기하기 바로 직전이었는데 본인이 아니까 대단하네. 밥을 먹으면 안 되는 분이 맞아요, 지금.
그래도 넘어가네요.
그러게. 배고프네. 오늘 매력 어필 뭐야?
오늘 매력 어필.
현숙님한테 어떻게 다가갈 예정이야?
가만히 있을 거예요.
가만히 있는 매력.
네. 오늘 가만히 있었을 거면 어저께 반반으로 하지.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광수님의 조언을 듣고 제가 현숙님한테 편지를 쓴 건 맞아요.
야, 지금 그 이행시 때문에 난리 났어. 더 떨어졌는데 지금 큰일 났네.
마음의 문이 닫혀.
오늘 말 무진장 걸어야 돼요.
그리고 현숙님이 그린 그림 봉투에 담아서 줬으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 그러니까 잘 때 행복했어. 여기 와서 처음으로 행복했어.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자는 곳은 다르긴 한데 그냥 뭔가 좀 마음으로 나 혼자라도 그냥 연결된 느낌이.
아, 아바타야?
희미하게라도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
영식님, 이거 반 정도 하려고 하고 싶으면 3개 타면 되나요?
네.
반.
세 개면은 여기 나는 솔로에 요거까지.
오케이.
네, 여기 금, 위에 금까지.
고맙습니다. 네.
이제 쓴소리 먹어가면서 <laughs> 커피 물량을 배웠어가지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 또 맞다. 바리스타 그거잖아.
식사하세요. 안에 뭐 먹을 거 많아요.
여자분들 있어요?
없어.
아무도 없어.
진짜 빨리 빨리 나셨네. 진짜 늦게 일어나.
여자분들이 영숙님이 그거 보고.
예, 그래. 영철 씨 그래 잘한다.
어디 가세요?
어? 갈 길 가고 있다.
아, 되게 열심히 하신다. 어? 되게 열심히 하시네. 영철님. 커피 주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가는 건 좀 이상한가? 따라갈 수도 있지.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맞네. 갑시다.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맞네.
계세요?
잠깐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아예 들어오세요.
네.
어디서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커피를 갑자기 어디서 듣고 있는 거 아니니?
미안합니다.
아, 네.
오늘 약속을 못 지켜갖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커피 드셨어요?
아, 네. 아, 안 먹었어요.
어떻게 바로 해.
뭐야.
사과를 한참 있다 하네요. 야, 브라보.
아니 근데 진짜 어디서 듣고 있었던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아니 발전했어.
아, 감사해요.
네.
네, 어디서 들으신 거 아니죠?
뭘요?
아니에요. 네. 감사해요.
오늘 컨디션 좋으신 것 같은데?
아, 네, 아니에요. 네, 괜찮습니다.
죄송했다고.
네.
네, 아니에요.
네. 네.
영철님 발전 가능성 있어요.
네.
설거지 다 하셨다면서요?
그러니까 영숙님이 청소 다 하셨대.
혼자서
감사해요.
아, 네.
아, 정말.
영철님 기다리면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니. 영철님 기다리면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니.
방송으로 봅시다.
아, 진짜?
네, 아니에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네, 아니에요. 네.
네, 받으실게요.
네.
아, 진짜?
그래도 여러분 진짜 영철 씨가 그렇게 꽉 막힌 사람
그러네.
네.
그러네.
아, 많이 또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좀 본인 스타일이 아닌 그런 부드러운 표현을 하나씩 하나씩 좀 예, 이제 여기서 좀 찾아가는 것 같아요.
본인이 잘못했을 땐 확실히 허리를 굽힐 수 있는 남자.
예, 영철도 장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나 깜짝 놀라 커피 마이크를 어디서 들으시나?
진짜.
헤드폰을
아, 그래도 이게 그래도 그러니까 표현에 서툰 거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갱생 여지가 있어.
이제야 아신
갱생
내가 갱생 여지가 있어. 지금 이거 보니까.
이거는 가르치면 돼. 가르치면 빨로 느낌이에요.
그래. 갱생 여지가 있어. 그래, 내가 볼 때 그동안 이런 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
어떻게 커피를
사실 남자들이 주변 남자들한테 배우기도 하는데.
그치.
됐네.
우린 사실 인사하면 이렇게만 인사하잖아요. 목례 정도로만. 근데 되게 감사합니다 할 때도 90도로 인사하시고 뭐 죄송합니다도 되게 90도로 인사를 잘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에 그냥 단순하게 아, 되게 귀엽다. 그러니까 뭐 스냅백 쓰고 진짜 저 이상하죠. 어떡해요? 그냥 또 풀렸던 것 같아요. 또 갑자기 훅 올라갔어요. 저 그러니까 진짜 단순하죠. 나 미치겠어요.
나 씨. 내가 그래도 오늘 그나마 착한 짓을 해서 그런지 왜 내 그 콘솔에 열어봤다? 막 한갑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역시 지은재는 빨리 사지. <laughs> 대박이다.
그래서 싱글벙글 맞구만.
여러분 착하게 살자고. 아, 갔다 올게.
네, 다녀오세요.
아, 분리수거.
분리수거 저렇게 철저하게 하시네.
그렇게 해줘야죠, 당연히.
40분간 와.
아빠 같다. 그죠?
저기요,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
네, 네.
문 좀 열어도 돼요?
네, 네, 네. 네, 누구지?
그 뭐 혹시 봉투 있나요? 봉투 큰 거?
아니요, 저희.
한번 저기 서랍에 한번 봐주실래요?
흰 봉투.
네.
네네네. 그렇게 고생하시네요.
그러니까요. 해야죠. 죄송합니다. 네.
아니요, 지금.
네.
아, 귀여운 면이 있네.
치우는 모습 좀. 좀 알아주세요. 네. 네.
카메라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군가가 강의 누군가
귀여운 면이 있어.
저럴 때는 또 영락없는 연하죠.
그러니까.
귀여워, 귀여워. 갱생 여지가 있어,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갱생의 여지.
반성하는 거는 저도 엄청 타이트하거든요. 약속 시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분리수거를 한 1시간 한 것 같아요. <laughs> 반성의 의미로.
그럼 좀 이렇게 집안일이나 그런 걸 좀 하시는 편인가요?
절대 안 해요.
안 한다고요?
손도 까딱 안 해요.
예?
왔다 갔다 해.
여기 와서 좀 많이 배웠어요. 엄마한테 좀 많이 미안하고. 진짜 안 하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제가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호감을 얻고자 뭐 솔직히 뭐 안 보이는 쪽에서도 좀 하고 있지만 제일 가까운 사람 말을 안 들어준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미안하네요, 진짜.
집안일 같은 경우도 이제 슬슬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예, 문이 조금씩 열리는 것 같아요.
그 세 보이는 영철 씨도 귀여워 보이는 게 연한가 봐.
있네.